제가 벌써 영국에 산 지 칠 년 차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영국 칠 년 차가 알려주는 아직까지도 진짜 이해 안 가는 영국 문화 세 가지, 그리고 이제는 너무너무 좋은 영국 문화 세 가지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이해 안 가는 문화 첫 번째, 집에서 신발 신는 문화입니다. 영국은 미국이랑 조금 다른 게 신발을 신고 침대에 올라가지는 않아요. 알죠? 막 미드 보면 신발 신고 침대 올라가잖아요. 그거 보면 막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가지고 막 진짜 끄고 싶고 이럴 때가 있는데, 다행히 영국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, 마트에서 장 보고 집에 들어갈 때 있잖아요. 이렇게 뭐 양손 가득 뭐가 있다. 그래서 신발을 벗기가 뭐 조금 애매하다 할 때 거실이나 주방 같은 공용 공간은 그냥 신발 신은 채로 탁탁탁탁 들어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장 본 거 내려놓고 다시 신발 벗으러 가고. 아, 근데 한국인은 어떻게 해서라도 신발 벗을 방법을 찾잖아요. 근데 얘네는 <laughs> 신발 벗을 방법을 왜 좀 더 노력을 하지 않을까? 양손 가득 뭐가 있어도 신발 벗을 수 있지 않나? 아니면 그 짐을 내려놔도 되지 않나? 뭐 어쨌든 저는 아직 약간 이해가 안 가지만 영국인들은 주방이나 거실 정도는 신발 신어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오픈이고, 대신 침대방, 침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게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영국 집은 일반적으로 일 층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 이 층에 침실이 있는 그런 형태의 플랫이 굉장히 많은데, 그러면 일 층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 이 층 올라갈 때는 신발을 벗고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. 아, 제가 쌤이랑 살면서 진짜 아직까지도 가끔씩 다투는 게, 저희가 지금 바로 좀 밖에 보이는 게 저희 집 정원이거든요. 근데 저희 집 정원은 <laughs> 엄연히 야외잖아요. 근데 정원 일을 하다가 그 신발 신고 그대로 들어온다든지, 아니면 반대로 그 집에서 신는 실내화를 신고 정원에 잠깐 나간다던가. 아, 저는 나는 이런 게 진짜 너무, 제가 쌤을 정말 사랑하지만 <laughs> 그럴 때만큼은 진짜 쥐어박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네, 어쨌든 그게 첫 번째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해 안 되는 문화는 밖에서 서서 술을 마시고 그 다음에 늦게 밥 먹는 문화. 이게 무슨 뜻이냐면, 그 퇴근하고 직장 동료들이랑 가끔씩 펍에 가서 맥주 같은 거 마시거든요. 근데 이게 한국에서 하는 막 진짜 마셔라 부어라 이런 회식이 아니라 그냥 뭐 맥주 한두 잔 이렇게 가볍게 때리고 가는 건데, 점심을 뭐 열두 시에서 한 시에 먹잖아요. 근데 여섯 시야 퇴근하면 당연히 빈속이잖아요. 아, 배 안 고파? 근데 빈속에 막 맥주를 <laughs> 맥주를 막 들이키는데, 진짜 여기서 제가 진짜 이해 안 되는 거, 진짜 한겨울만 아니면 밖에서 마셔요, 맥주를. 야외도 이렇게 의자가 있는 게 아니라 서서 마셔, 서서. 그 펍 앞에 보면 직장인들이 빼곡히 서 있어. <laughs> 맥주 하나 들고. 그래서 서서 맥주를 막 홀짝홀짝 마시고, 여기서 최악.
음식과 같이 먹지 않아요. 맥주만 마십니다. 근데 이 맥주 파인트 하나가 한 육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. 파인트를 그럼 하나에서 두 잔까지 마셔요. 그러면 맥주 뭐 일 리터를 넘게 마시면서 그냥 빈속에 서서 밖에서 어, 안주 아예 없이 그냥 그걸 이렇게 마시고, 그러면 그 두 잔 마시면 뭐 껏해봤자 한 시간에서 진짜 길어도 두 시간이거든요. 그럼 집에 가. 그 집에 가서 뭐 여덟 시, 아홉 시 때 저녁 식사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진짜 밖에서 마시는 거 너무 싫어. 근데 음식도 없어? 진짜 최악이야. <laughs> 제 입장에서는 나는 이게 막 진짜 이해가 안 가요. 저는 무조건 밥이랑 같이 술을 마시고 싶고 어, 나는 앉아서 <laughs> 실내에서 먹고 싶은데, 제가 영국에서 직장생활 칠 년 했지만 게다가 남초여가지고 이 짓을 좀 많이 했는데, 아, 어, 저는 진짜, 어, 전 진짜 이거는 제가 영국 회사에서 일한 지 이십 년 차가 돼도 익숙해지지 않을 어, 문화일 것 같습니다. 어, 딱 싫어요. 그 다음 세 번째, 마지막으로는 아, 대중교통이 너무 비싸요. 이 대중교통비가 비싸서 어디 나가기가 부담스럽다는 말 혹시 한국에서 들어보셨나요? 서울에 사는 친구가 아 근데 서울, 서울 중심부까지 나가는데 그 지하철 값이 너무 비싸서 못 나가겠어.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. 지하철 값 지금 얼마죠? 뭐 천육백 원, 천칠백 원 하지 않나요? 한국은 엄청 저렴하잖아요. 이게 그렇게 부담이 될 만한 금액은 절대 아닌데, 런던은 제가 지금 런던 존 쓰리에 살고 있거든요. 근데 런던 존 쓰리에서 저희 지금 회사까지 가는데 왕복 십 파운드가 들어요. 근데 십 파운드가 어, 현재 환율로, 환율이 지금 살살 녹고 있죠. 어, 한 뭐 만 팔천 원 정도? 출퇴근만 하면 만 팔천 원이 교통비로 나가는 거예요. 이게 얼마나 비싼 돈이에요? 진짜 대중교통비가 너무 비싸서 저는 그래서 출근하는 날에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다 해결하고 오거든요. 약속도 그때 잡고 뭐 장 볼 거 있으면 그때 장 보고, 저는 무조건 그래서 이 출근하는 날과 재택근무하는 날을 나눠서 이 교통비 나가는 날을 일주일에 두 번, 많아봤자 세 번 이렇게 딱 정해놓으려고 해요. 교통비로 하루에 만 팔천 원씩 태우는 거, 저는 이거 진짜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고 익숙해지지도 않고 한국이 너무너무 그리운 어, 문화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했으면 이제 좀 어, 좋은 얘기를 해볼까요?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 익숙해진 문화. 내가 한국에 다시 돌아가도 어 이거는 좀 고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문화가 또 세 개 있는데, 첫 번째는 브리타 필터에다가 수돗물을 넣어서 마시는 문화. 그러니까 한국은 대부분 정수기 렌탈을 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게 설치하는데 처음에 좀 일이기도 하고 그 렌탈비가 생각보다 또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. 근데 이제 영국에서는 브리타 필터라고 이 필터 저그가 있어요. 이제 그거를 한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그 안에 필터만 갈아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필터 사서 갈아주는 거 말고는 유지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뭐 공간 차지를 그렇게 많이 하는 것도 아니라서 좋고, 저는 영국의 가정집에서 단 한 번도 정수기가 있는 가정집을 본 적이 없어요.
근데 제가 <laughs> 약간 딴 얘기인데 좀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하자면 제가 스웨덴에서 교환학생을 했었잖아요. 근데 스웨덴은 수돗물이 진짜 깨끗하거든요. 이제 그때는 그걸 몰랐어요. <laughs> 그래서 스웨덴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 옆 기숙사에 좀 친해진 스웨덴 친구들이 있어서 거기 기숙사를 놀러 갔었거든요. 거기 기숙사 놀러 가서 제가 목이 마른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 목이 좀 마른데 물 좀 줄래? <laughs> 라고 했더니 갑자기 어 그래 알았어 라고 하고 이렇게 컵을 들고 주방 싱크대로 톡톡톡톡 걸어가더니 그 컵을 주방 싱크대에 놓고 그 싱크대 탭을 열어가지고 <laughs> 수돗물을 그 컵에 이렇게 두두두두 <laughs> 담아가지고 어 그거를 마셔 이렇게 주는 거예요. 저는 외국에서 살아본 게 그게 처음이었거든요. 너무 당황해서. 근데 어, 결론적으로 스웨덴 물이 굉장히 맛있고 제가 먹어본 뭐 정수 물 중에서 탑으로 꼽을 정도로 스웨덴 수돗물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스웨덴에서는 뭐 정수기 필터나 뭐 브리타 필터 이런 거 없이 그냥 수돗물 하고 막 양치도 양치하고 나서 바로 그냥 수돗물 꼴깍꼴깍 마시고 막 그랬거든요. 그런 추억이 있네요. 근데 영국은 영국 수돗물도 그냥 마셔도 되긴 하는데 영국 수돗물은 맛이 없어요. 경수라고 하죠. 하드 워터. 그래서 영국 수돗물은 맛이 없기 때문에 굳이 수돗물 자체를 마시는 거를 뭐 추천드리진 않지만 어쨌든 나라마다 다 다르고 어, 영국에서 쓰는 브리타 필터는 굉장히 마음에 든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음식점에서 남은 음식 포장해가는 문화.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문화인데 제가 한국에 살았을 때는 그냥 음식점 갔을 때 음식이 남으면 그거를 제가 굳이 싸서 집으로 가지고 오진 않았었거든요. 뭐 진짜 뭐 엄청 많이 남은 게 아닌 이상. 근데 영국에서는 음식점을 갔을 때 음식이 남으면 저는 무조건 집으로 싸옵니다. 그 이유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애초에 음식값이 너무 비싸서 돈이 너무 아까워요. 여기 김치볶음밥 하나 먹으면 한 이만 원 정도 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제가 삼분의 일을 남겼어. 그러면 그거 칠천 원인 거거든요. 저는 그 돈이 아까워서라도 저는 무조건 싸우고, 두 번째 이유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한국에 살았을 때는 부모님 집에서 살았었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이제 부모님의 따뜻한 밥과 따뜻한 반찬을 먹으면서 부모님의 사랑으로 자라왔었는데 이제 런던에 나오면서 자취를 하게 되니까 이 한 끼 한 끼가 굉장히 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음식을 어, 싸올 수밖에 없게 되는, 어, 이거 남은 음식 좀만 싸가면 내일 점심은 요리 안 해도 되겠다, 이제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. 근데 런던에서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게 굉장히 흔해가지고 음식점에서 저 이거 남은 음식 포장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대부분 그냥 어 좋아 좋아 하고 포장 용기를 가져와 줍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저번에 한국에 휴가 갔을 때 몇 번 했는데 안 싸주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음식을 싸가고 만약에 그 남은 음식을 먹고 배탈이 났을 때 그게 뭐 음식점 책임이 된다 약간 이런 식이었는데 잘 모르겠어요. 그 여- 영국은 다른가? 뭐 법이 다른 건지 어쨌든 약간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, 아직 한국에서는 뭐 이런 문화가 뭐 많이 정착이 안 됐구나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다음 마지막 세 가지, 이게 생각보다 진짜 중요한 건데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문화. 이게 약간 뭐 개인주의 성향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그거랑 결이 살짝 다른데 나와 다름을 굉장히 포용하고 이해하려는 문화가 있어요. 아마 이게 영국이 요새 완전 다문화 국가가 되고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어서 어, 회사 동료들끼리 회식을 갔어요. 열 명이서 회식을 하러 갔는데 그중에 한 명이 채식주의자예요. 자, 이 상황을 한국이라고 생각해보세요. 눈치 엄청 주겠죠? 아, 이 친구 채식주의자인데 얘 때문에 삼겹살은 못 먹으러 가겠다 뭐 라고 하거나 아니면 어, 삼겹살 먹으러 갈 건데 네가 알아서 그냥 뭐 채소만 들어간 거 시키던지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이 아홉 명을 위해서 이 한 명의 채식주의자는 조금 희생해야 되는 이런 식의 한국 문화가 저는 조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만약에 그걸 안 하면 이 한 명이 엄청 눈치 없는 애가 돼버리는 거죠. 근데 영국에서는 채식주의자 친구한테 그런 말 했다가는 어, 인사팀에 끌려가서 잘릴 수 있습니다. 진짜로. 단적인 예로 제 상사가 채식주의자거든요. 근데 뭐 같이 점심 먹을 때, 같이 회식 먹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이 채식주의자 메뉴가 없는 음식점에 내가 데려가면 내가 이상한 거야. 제가 이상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다름을 인정해주는 게 굉장히 좋고 또 영국에는 굉장히 종교가 다양하고 이 종교에 따라서 못 먹는 음식이 있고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밥을 아예 못 먹고 또 이런 되게 문화가 다양하니까 이거 하나하나를 다름을 굉장히 인정해주는 문화예요. 그리고 진짜 단적으로 막 옷 같은 것도 회사에 입고 오는 옷들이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. 뭐 드레스부터 시작해서 뭐 팔에 이따시만한 용문신에 한국 회사였으면 진짜 큰일 날 법한 옷들을 이제 회사에 입고 오는데 영국은 남의 옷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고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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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각한 뭐 비키니를 입고 회사 오는 것만 아니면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 영업팀 동료 중에 문신 엄청 큰 <laughs> 게 있는 영업팀 동료가 있거든요. 근데 한국 영업팀 생각해봐요. 문신 있으면 영업 절대 못하죠. 여기는 본인은 문신을 싫어해도 남이 문신을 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터치를 하지 않는 약간 이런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영국 문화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봤는데 어떠신가요? 혹시 여러분 생각하기에 어? 유니 씨 그건 아닌데요? 라는 <laughs> 내용이 있으면 제가 한번 생각을 더 깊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